젠하이저 HD 이백육 헤드폰입니다. 젠하이저의 품질을 갖춘 경제적인 헤드폰, 그리고 이 헤드폰에 대한 모든 것, 특성, 품질 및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헤드폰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싶습니다. 하지만 먼저 제가 매주 새 동영상을 게시하므로 채널을 구독하세요. 일주일 동안 젠하이저 HD 이백육 헤드폰을 사용했는데 이제 이 제품에 대한 의견이 나왔습니다. 나는 티비에 연결하고 소파에 앉아 영화와 시리즈를 볼 수 있도록 이 헤드폰을 구입했습니다. 그러므로 나에게는 중요한 측면이 있지만 당신에게는 그것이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적은 텔레비전이 아닌 영화의 소리를 듣는 것이지 고품질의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와이어 크기에 대해 티비에 연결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삼 미터 길이의 전선이 있으면 좋고 더 커도 오 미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상적으로는 헤드폰이 무선이겠지만 거의 매일 헤드폰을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배터리 충전에 대해 걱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편안함에 대해 헤드폰의 네 가지 조정을 통해 가능한 최상의 방법으로 조정하고 머리에 완벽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귀 주변과 머리 부분을 패딩 처리한 것만으로는 스펀지가 가장 편안하지 않습니다. 몇 시간 후에 머리에 약간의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뛰어난 편안함을 제공하는 훨씬 더 비싼 헤드폰을 사용해 보았지만 가격이 훨씬 저렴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여전히 조금 더 나은 편안함을 기대했습니다. 음질에 대해 매우 강렬한 톤의 고품질 음악을 들을 때 낮은 톤에서 품질이 다소 부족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내 경우에는 영화나 시리즈를 볼 때 티비 소리만 듣고 싶은 경우에는 음질이 충분히 좋아서 불만이 없다. 가격 대비 뛰어난 음질을 기대하진 않았지만 제가 원하는 만큼은 충분합니다. 요약하자면 이 헤드폰은 가격 대비 좋습니다. 탁월한 품질로 음악을 듣고 싶거나 몇 시간 동안 최고의 편안함을 원하거나 소음 제거 기능이 있거나 전선거리에 따라 달라지는 경우에는 헤드폰이 아닙니다. 그러나 헤드폰을 컴퓨터나 티비에 연결하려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헤드폰이 탁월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와이어의 크기가 당신에게는 불편할 수도 있지만 나에게는 그것이 장점입니다. 일단 헤드폰은 가격 대비 품질이 좋아서 만족하고 있고 좋은 가격에 찾으신다면 이 헤드폰을 추천드립니다.
이것은 젠하이저 HD 이백육 헤드폰에 대한 또 다른 비디오였습니다. 하지만 이 헤드폰에 대한 모든 것을 배우고 이 제품을 구매해야 할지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는 더 많은 비디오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매주 새로운 동영상을 게시하므로 채널을 구독하세요.